오늘은 포천 도성사 7층 탑을 보여드릴게요. 또 종각도야 보이시죠? 지금 내가 핸드폰 상태가 안 좋아서 모든 소원들이 이루기를 바라겠고요. 예, 그리고 맛있는 음식 오늘 많이 드시고요. 예, 날씨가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십시오. 포천에 있는 도성사라는 겁니다. 7층 탑이요. 그리고 복 많이 받으시고 을사년에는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. 시청자님들, 불자님들, 저는 사랑하고 기원 드리고 염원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